네, 지금부터 엄마 기획자인 제가 찐 부모의 마음을 담아 아이들 새로, 새롭게 만든 아이들 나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아이들 나라는 모바일과 패드에 최적화된 유아이 유엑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또한 연령별로 사용하기 편한 화면을 앞 선택할 수 있어 아이가 딱 맞는 컨텐츠를 쉽게 선택하고 찾아볼 수 있습니다. 화면 디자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아이들나라는 어두운 색 모드와 또 밝은 색 모드 두 가지를 아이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데요. 오늘은 저희 아이인 이한이의 테마인 밝은 색 테마, 저연령인 육 세 이하에게 추천되는 밝은 배경을 통해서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화면이 밝아진 걸 확인하실 수 있죠? 이번 개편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개인 홈 화면입니다. 개인 홈 화면에서는 아이에게 딱 맞는 컨텐츠를 매일매일 새롭게 추천해주고 있습니다.